어제 오전에 그 출판사에서 일하시는 한 귀한 분을 뵙게 됐어요. 제가 이제 책을 출판하기 위해서 만나뵌 분이었는데요. 이분이랑 계속해서 책 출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운동 얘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운동 얘기하는데 이분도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. 어떤 운동 종류의 한 운동을 한 2년 반, 뭐 한 3년 정도 이렇게 해오고 계신데 저에게 교수님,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쭙고 싶어요. 그래서 예, 한번 여쭤봐 주시죠. 제가 그 운동을 도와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얘기해 줘 보시죠. 그런데 저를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이 운동을 잘 정성스럽게 가르쳐 주시는데 제가 운동을 이렇게 하면서 이 동작 하셔야 되고 이 운동 하셔야 되고 이렇게 움직임을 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조금 그 기능이 좀 좋아지는 것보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좀 계속 더 뻐근해지고 더 불편함이 운동 끝나면 많이 느껴지고 이래서 좀 그런 걸 좀 질문하고 싶고 또 질문도 좀 해보고 그랬는데, 아, 그러면 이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그런 또 질문을 내리면, 아, 그러면 이번에 이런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운동을 해보세요 해서 했을 때 회원님이 왜 그런, 제가 만난 분이 왜 그런 질문했냐고 제가 여쭸더니, 아, 이 운동을 해보세요만 하지 마시고 이 운동을 이래서 해야 되는데 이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런 이런 근육이 약해서 이런 근육을 먼저 풀어주고 또 이런 근육을 강화해줘야 되기 때문에 회원님께는 그리고 당신께는 이런 운동이 중요합니다라는 설명이 없이 그때그때마다 이게 아니니까 다른 운동을 해보라는 그런 추천은 더 이상 자기에게는 설득력이 없고 두렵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잠깐 포즈하고 제가 중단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전하는 겁니다. 이 운동을 해보세요. 이 운동을 하셔야 해요. 이 운동이 좋아요 라고 얘기하지만 왜 좋냐는 거죠. 어떤 근육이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해야 되는 거고 이 회원의 상태는 어디가 경직되고 어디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인지를 정말 쉽게 잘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. 대부분의 강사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어떤 강사들은 회원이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도 그 운동이 맞다고 운동을 하다가 이 분이 저에게 얘기하는 거예요. 자기를 운동 지도했던 분도 아파서 안 나왔대요. 운동을 지도하는 사람이 아파서 못 나와요. 여기 뭔가가 어폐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짧은 클립을 통해서 지금 열심히 운동을 지도하고 또 열심히 사람들을 돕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, 우리가 이 운동 하세요, 이 운동이 좋아요 할 때 왜 좋냐는 거죠. 이 운동이 어떠한 역할을 하고 효과를 내는지에 대한 이해를 얻어낼 수 있을 만큼의 설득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. 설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
전혀 문제없이 막힘없이 이분들에게 알 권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. 만족시켜야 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씀 아시죠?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. <laughs> 공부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여름에 열심히 일만 하지 마시고 이 운동이 어디에 좋은가 적어도 두세 개의 이유를 확실히 알아내시기 바랍니다.